안녕하세요. 황규선 사교댄스의 황규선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그 춤을 처음 추실 때 보면 발만 배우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발 속에 발이 문제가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 포지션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 제가 파트너와 같이 포지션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브루스 칠 때 포지션, 지루박 칠 때 포지션, 상대 앞에 어떻게 쓰나 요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꼭 춤을 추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동작을 볼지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 포지션 있는 위치를 봐요. 거기에서 고수와 중수와 하수로 나눠지거든요. 한번 설명 들어보시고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다음서부터 지켜서 춤을 추시면은 보기도 멋있고 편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먼저 파트너 같이 브루스에 대한 포지션 한번 설명할게요. 자, 브루스 포지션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자, 1번. 자, 이렇게 할까요? 1번 닫혀있는 포지션이에요. 크로스 포지션. 2번 열려있는 포지션, PP 포지션. 3번 아웃사이드 포지션. 아, 바깥으로 나가야 될 때가 있어. 이걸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one. 다이아몬드 one은 크로스 포지션에서 아웃사이드 포지션, 1번 포지션에서 3번 포지션으로 갑니다. 자, 다이아몬드 one 여기서 보시면, 자, 일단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지금 크로스 포지션 됐어요. 그러면은 콩, 짝, 짝, 콩, 짜작이야. 그러면 여기서 올라갈 때는 in으로 들어가면 크로스가 되는 거예요. 아웃으로 들어가야 돼. 콩, 짝, 콩이에요. 그러니까는 포지션이 안 맞으면 춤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one 같은 경우는 1번 포지션하고 3번 포지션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1번으로 크로스 포지션, 콩, 짝, 짝, 콩, 짝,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포지션, 콩, 짝, 콩, 이렇게 들어가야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리버 브루스 포지션 설명한 겁니다. reverse turn에서는 2번하고 1번에서 아니야, 1번하고 2번에서 다시 1번이 나와요. 자, 1번 PP, 아니, 크로스 포지션, 콩, 짝, 짝, 콩 했어요. 짝, 이렇게 하면 둘 다 PP 포지션. 그 다음에 다시 크로스 포지션, 콩, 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루스 칠 때는 내가 과연 닫혀 있는 건지 열려 있는 건지 아웃사이드 들어간지 요걸 맞추셔야 돼. 자, 그럼 지루박에서도 또 포지션이 있어요. 지루박에서는 요게 1번 포지션, 기본 동작이에요. 항상 여성하고 가깝게 있어야 돼. 요렇게 있으면 안 돼. 요렇게 있으면은 남자가 당기는 손이 나오게 되고 불편해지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여자가 기초바 할 때 똑같이 1번 포지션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항상 여성 옆에 붙어 있는 게. 자, 2번 포지션 볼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보세요. 요게 앞으로 나는 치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네. 요건 2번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포지션이 많지만은 사교 댄스에서는 1번, 2번 포지션만 잘 지켜도 성공한다. 근데 남성이 여성 앞에서 돌 때는 2번 포지션이지만 한쪽 장 뒤로 가야 돼요. 자, 1번 포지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는 내가 돌아야 되기 때문에 2번 포지션이지만 한쪽 장 뒤로 가야 된다. 왜? 지금 여성도 두 발 나올 거고 저도 두 발 앞으로 갈 겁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포지션은 지루박에서는 1번, 2번 포지션만 잘 지켜도 그 사람 춤이 이뻐진다. 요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루박 할 때 조심할 거 3번 포지션 설명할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스톱. 자, 그러면은 여성이 지금 여기서 지나갈 때는요, 제 등을 스칠락 말랑하게 갈 거예요. 자, 우회전 한번 가보세요. 자, 여성이 지나갈 때 이렇게 가까이 지나가게 돼야 돼. 그런데 3번 포지션 하면서 된다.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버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춤출 때 옆에 사람하고 자꾸 부딪히는 이유는 포지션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내리락거리면 옆에 사람 춤추는데 부딪힌다. 이건 물론 초보자입니다. 그럴 때 조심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제가 손 포지션 한번 설명할게요. 손 포지션도 1번, 2번만 잘 되면 돼요. 자, 1번은 요거예요. 요렇게 같이 이렇게 되고 1번, 요게 1번. 그 다음에 2번은 요겁니다. 여성 위로. 자, 1번, 2번. 1번에서 2번으로 올라가. 다시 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1번에서는 엄지손이 여성을 락을 걸어요. 두 박자에서는 잡고 있지만 세 박자, 네 박자째에서는 한 박자, 두 박자는 손이 걸려 있어요. 엄지손이. 세 박자, 네 박자에서 엄지손을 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서부터 다섯, 여섯이 돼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번 포지션이네. 자, 2번으로 바뀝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1번에서 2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번이에요. 어깨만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2번, 넷, 다섯, 여섯. 물론 뭐 난이도가 있으면은 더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있지만은 일반 여러분들이 내가 평상시에 손 쓰는 게 손 1번하고 2번 포지션만 잘 지켜줘도 여성들이 굉장히 부드러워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브루스 포지션 안내, 그 다음에 지루박 포지션, 그 다음에 손 포지션, 요 세 가지 설명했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댄스 하실 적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지원해 드린 겁니다. 자, 오늘은 포지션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